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한국시집 초간본 백 주년, 김소월, 한용운, 백석, 윤동주, 정지용 등 꾸준하게 사랑받아온 유명시가 담겨있는 한국시집 초간본 백 주년 기념판 바람과 하늘이에요. 박스는 짙고 어두운 색인데 뒤쪽을 이렇게 돌려보면 색색의 시집을 뽑아서 되게 반전스러운 디자인이죠. 가볍고 고급스럽고 그리고 소장 가치가 있게끔 예뻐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예쁘게 출간이 되었더라고요. 이 화면에 나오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한국시집 초간본 백 주년 기념판을 읽다가 샛별눈이 되었다. 빙산의 일각을 마주했다가 빙산을 상상하고 나아가 빙하를 직면하는 일이었다. 이 시리즈와 함께라면 수심에 잠길 때마다 더 깊은 수심을 생각하며 수심할 수 있을 것 같다. 마음을 닦는데 시계가 따로 없듯 하늘 아래 을의 바람이 불듯 언제고 이 책들을 펼치면 시심의 거울이 되어줄 것이라 믿는다. 라고 적혀 있어요. 하늘이에요. 해파리의 노래, 진달래꽃, 님의 침묵, 정지용 시집, 영랑시집, 사슴, 망향, 청마시초, 백록담, 청록집까지. 그리고 현해탄, 카프시인집, 낡은 집, 현사, 와사등, 태양의 풍속, 이육사, 초롱풀, 오랑캐꽃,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까지 예쁘게 되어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책장에 이렇게 꽂아두고 하나씩 가볍게 읽기가 너무 좋아요. 이번에도 서울 갈 일이 있었는데 책 한 권 가볍게 들고 가서 가볍게 시집을 읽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랑캐꽃. 긴 세월을 오랑캐와의 싸움에 살았다는 우리의 먼 조상들이 너를 불러 오랑캐 꽃이라 했으니 어찌 보면 너의 뒷모양이 머리채를 들인 오랑캐의 뒷머리와도 같은 까닭이라 전한다. 안악도 우두머리도 돌볼 새 없이 갔단다. 도래샘도 띠집도 버리고 강 건너로 쫓겨났단다. 고려장군님 무지무지 쳐들어와 오랑캐는 가랑잎처럼 굴러간다. 구름이 모여 골짝골짝을 구름이 흘러 백년이 몇백 년이 뒤를 이어 흘러갔나. 너는 오랑캐의 피 한 방울만 받지 않았건만 오랑캐꽃. 너는 돌가마도 털미투리도 모르는 오랑캐꽃. 두 팔로 햇빛을 막아줄게 울어보렴. 목 놓아 우러나 보렴 오랑캐꽃.